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저희가 촬영일이 토트넘이 아직 유로파리그를 앞둔 시점이긴 한데 국내 팬들이나 뭐 현지도 그렇고요.
음,
주말에 열린 첼시와 토트넘 이 경기, 토트넘과 첼시 경기에 더 큰 관심을 두는 것 같아요. 그 윌리엄 갈라스 같은 경우에는 첼시와 토트넘 둘 중에 한 팀이 올 시즌 우승을 차지할 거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네. 네, 토트넘 벌써 뭐 트위터에 2년 전 오늘 해갖고 첼시전 활약상 그런 거 벌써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단어에는 캡션에는 첼시란 표현이 없지만 <laughs> 뭔가 누가 봐도 첼시를 좀 저격하는 그런 영상이었고, 예전 2000년대만 하더라도 아스날 첼시 쪽이 뭔가 좀 더 치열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아스날이 조금 내려가고 지금은 첼시 토트넘이 메인 런던 더비가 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2000년대 그 전에는 첼시랑 토트넘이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두 팀이 만나면 굉장히 으르렁대고 그랬던 시절이 좀 있었는데 지금 다시 또 기류가 바뀌어서 토트넘이 뭐 올라가면서 말씀하신 대로 메인 더비가 된 느낌인데 워낙 말씀드린 대로 오래된 런던 라이벌인데다가 기세 좋고 또 스승과 제자의 맞대결, 예, 다양한 흥미거리를 지닌 경기여서 이번 경기에 대한 관심이 큰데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무리뉴 램파드. 네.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첼시를 상대로 좋은 기억도 있고 안 좋은 기억도 있고 과연 우리 소니가 영웅적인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이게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한국 시각이죠. 30일 월요일 새벽 1시 30분에 스탬포드 브릿지에서 펼쳐지는 두 팀 간의 EPL 10라운드 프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현재 두 팀의 최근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연승 흐름 중인데요.
네.
토트넘은 리그 4연승을 내달리면서 지난 라운드 맨시티전 승리를 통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네.
다른 팀들의 경기가 모두 끝난 뒤에도 선두를 유지를 했죠. 이게 2014년 8월 이후 처음이라니까 2015년에 입단한 손흥민에게도 첫 경험이 됩니다.
레버쿠젠 시절 1위를 경험한 적이 있었나?
전혀 기억이 없어요. 아마 못했을 것 같아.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진짜 본인 커리어의 첫 번째 기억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뮌헨 돌문이 있었으니까 못했을 것 같고.
네.
근데 9라운드 이후 시점에 라운드 1위를 마친 건 1985년 이 마지막으로 하니까 토트넘 올드팬에게도 굉장히 낯선 그런 행보라고 할 수 있고요.
와. 작년, 재작년 잘 나갔는데도 그때 리버풀이랑 맨시티에 막혔으니까 1위는 못했죠.
그렇죠.
예.
예, 1위가 되게 힘들었던 일이었고, 현지에서 각종 매체나 전문가들이 아, 토트넘 이제 우승 후보야 라고 좀 밀고 있는 그런 뉘앙스인데, 무리뉴 감독 아니라고 했죠. 하지만 이제 그런 매체들이 그렇게 밀고 있고, 주말에 3위 첼시까지 잡아버리면 그 분위기가 더욱 활활 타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가 첼시가 지금 엄청난 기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승점 차는 2점밖에 나지 않는데 기세 면에서 오히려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맞아요.
리그 3연승, 그리고 컵대회 포함하면 6연승입니다. 6경기에서 18골 넣고 단 2골 먹었어요.
와.
예, 상대팀 수준이 막 강호들을 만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거의 과거에 17, 18 시즌의 맨시티 정도의 그런 화력이라고 볼 수 있고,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는 토트넘보다 더 낫다고도 좀 보여집니다.
일정상 이점도 있죠. 토트넘이 한국 시간 금요일 새벽 유로파리그 치르잖아요. 근데 첼시는 수요일 새벽에 스타드렌 원정 다녀와서 이틀 더 휴식을 취했고요. 더구나 이번 경기는 홈 경기입니다. 최근 상대 전적을 보면 리그 기준으로 첼시가 3연승, 3경기 연속 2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을 잡았고 가장 최근에인 9월 30일 리그컵 16강에선 토트넘이 승부차기 끝에 승리하면서 8강에 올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전술 변화 포인트, 전술 포인트 한 4가지 정도 한번 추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부터 좀 볼까요?
음.
무리뉴 맨시티 맞춤 전술.
음.
네, 첼시전에도 적용할까 이건데 일단 주요 포인트 이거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무리뉴가 맨시티전에서 버스를 세웠지만 역습을 나름대로 준비를 한 기존과 약간 다른 맞춤 전술이 제대로 통했잖아요.
음. 네. 음. 네.
첼시의 지금 공격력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맨시티 잘 나갈 때 못지 않단 말이에요.
음.
선수단도 굉장히 좋고 그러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 과연 통할 수 있을까 보는데 일단 뭐 언급드린 대로 예전의 버스가 아닙니다.
음. 네.
이건 완전 진짜 프리미엄 버스예요.
<laughs> 누워서 갈 수 있는. <laughs>
맨시티에서 3대7로 불리한 경기를 했는데 22개의 피슈팅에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고 두 번의 역습을 잘 살려서 이겼거든요.
네. 네. 음.
그때를 돌아보면 무사 시소코가 중원의 오른쪽에 있었고 피에르 호이비에르가 왼쪽에 포진해서 포든과 더브라이너로 묶었고 손흥민이 오른쪽 윙백처럼 내려서 측면 수비를 강화했고 그러면서 맨시티의 공격을 확실히 잘 막았거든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근데 말씀드린 대로 현재 경기력만 놓고 보면 첼시가 맨시티보다 훨씬 공격력이 좋단 말이에요. 과연 이번에도 막을 수도 있느냐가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램파드 감독이 어쨌든 무리뉴 감독이 지난 맨시티전에서 했던 전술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를 하고 나왔을 테고 무리뉴가 과연 이대로 맨시티에서 했던 대로 두 줄 수비를 할 거냐 아니면은 뭐 다른 형태로 갈 것이냐가 좀 중요한데 어쨌든 이 머리싸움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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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그 당시엔 더브라이너가 핵심이었잖아요. 더브라이너를 잘 묶었는데 이번 경기는 아무래도 오른쪽 윙어로 나오는 하킴 지예흐를 어떻게 막아서느냐.
아자르와 파브레가스를 합친 선수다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네, 그래서 마법봉을 뺏어야 돼요. 그래서 그 역할을 아마 손흥민 쪽이나 혹은 다른 측면 수비가 하게 될 텐데 그쪽이 좀 포인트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면 지키고만 있다가는 승리하지 못하죠. 그래서 최근에 토트넘 기세로 봤을 때는 무승부에 만족하는 그런 축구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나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공격은 해리케인, 손흥민, 손케 듀오밖에 없죠.
당연하죠.
네, 감독이 인터뷰에서 두 선수 빠지면 큰일 난다. 왜냐면 지난해 경험해 봤잖아요.
맞습니다.
네, 1월에 케인, 2월에 손흥민 다친 다음부터 챔스 16강 광탈부터 순위가 8위까지 떨어지고 이랬었는데 그런 경험이 있는 만큼 두 선수만 건강하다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생각하는 것 같고 양 팀의 상성상 봤을 때 첼시가 조금 점유율 2위예요. 첼시가 평균 점유율.
오,
첼시가 점유하고 그 토트넘이 맨시티나 그 다른 경기들처럼 좀 내려서서 역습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케인이 뭐 찔러주고 그 손흥민이 달려가는 그런 시너지가 진짜 제대로 통해야지 조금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램파드 감독이 이 경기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가장 크게 신경 썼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아, 손흥민 아무리 봐도 저때 무조건 달려가는데, 오프사이드 트랩 들고 달려가는데 저거 어떻게 막지? 근데 그렇게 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아시다시피 케인이 엄청나게 방해를 해요. 두 명을 끌고 나와요.
그 지난 맨시티전 골이 딱 그랬었죠.
그렇죠. 갈까 말까 더 뒤로 쑥 빠지니까 따라 나왔잖아요. 예? 썰물처럼 싹 딱 빠져나오니까 손흥민이 파고들어서 득점을 했었는데, 이 경기에서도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램파드 감독을 그걸 어떻게 막을지 뒷공간을 그 연구를 좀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만 그치면 안 되는 게 반대편에 있는 베르바인 모우라도 역시 빠른 발을 지녔어요. 그 돌파가 좋기 때문에 거기만 신경 썼다가 여기가 좀 오른쪽이 뚫릴 수가 있고, 또 은돔벨레가 어떤 동작으로 패스각을 만드는지 등등도 조금 연구를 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첼시 수비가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거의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여서 토트넘으로서도 그냥 평소처럼 했다가는 또 이렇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토트넘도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한 상대를 만난 건 분명합니다.
자, 두 팀이 어쨌든 팀 득점 1, 2위 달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첼시가 22골로 1위고요.
네. 음.
토트넘이 21골로 리버풀과 공동 2위를 달리고 있는데 뜯어보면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네. 음.
토트넘 확실히 오픈 플레이에서 득점이 대부분이고요.
그렇죠.
첼시는 세트피스 득점 비율이 높거든요.
네.
토트넘이 세트피스로 2골을 넣었는데 첼시는 그 3배에 달하는 6골을 넣었다고 합니다.
네.
토트넘이 이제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높이에서 쉽게 밀리는 팀이 아니었는데
그렇죠. 뭐 베르통언도 있었고, 네.
최근 선수 구성을 보면은 자꾸 단단한 선수들이 좀 늘어난 그런 형국이에요.
레길론이 대표적이죠.
예.
네.
그러면서 또 알데르베이럴트까지 이번 경기 빠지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게 굉장히 취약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첼시는 타미 에이브람도 있고요. 지루, 뭐 티아고 실바, 뭐 뤼디거, 주마 등이 있는데요.
네. 네.
어쨌든 여기에 또 킥도 잘하는 선수들이 또 있잖아요.
네.
지에의 칠월도 있고.
네.
이 토트넘 예상 선발전에서 딱 높이를 생각하면 이제 케인, 그리고 다이어, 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뭐 다빈손 산체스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첼시 정도의 몸빵 높이를 막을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듣고 계시는 분들이, 아, 그러니까 됐고, 이제 손흥민 얘기는 해달라고 <laughs> 넘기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이제 손흥민 얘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주인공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 토트넘의 수비 조직력, 그리고 첼시의 높이만큼이나 손흥민과 티모 베르너의 에이스 대결이 승부를 가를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기록을 보면 일단 손흥민이 단연 앞서죠.
네.
리그 9골, 베르너가 4골, 5골 차죠. 두 선수 모두 팀 내 최다 득점자인데 무게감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뭐 어디 베르너를 우리 손에게 비교하냐고 할 수도 있을 정도의 차이점인데, 근데 제가 두 선수를 갖다 붙인 게 닮은 점이 참 많아요. 우선 포지션을 보면 두 선수가 최고로 선호하는 포지션은 왼쪽 공격수죠. 베르너는 최전방에도 설 수 있지만 최근엔 4-3-3의 왼쪽 공격수를 맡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손흥민과 같죠. 그리고 발이 빨라서 역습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와, 뉴캐슬전.
네, 뉴캐슬전 후반 20분인가요?
와.
아브라함한테 어시스트 하기 전에 거의 50m, 60m를 치달았는데,
아니, 나 달리는 폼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루니 생각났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단단해. 이 친구 부상도 잘 안 당하고. 근데 두 명을 순식간에 다닥 벗기고 역습을 하는 장면에서 옛날 손흥민 번리전도 좀 떠올랐고, 그리고 좀 이타적인 플레이도 좀 돋보였습니다. 그리고 걸어온 길도 좀 비슷하죠. 손흥민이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레버쿠젠에 성장해서 23살에 프리미어리그 진출했잖아요. 근데 베르너는 슈투트가르트랑 라이프치히를 거쳐서 비슷한 나이, 지금 24이거든요. 잉글랜드 입성을 했습니다. 근데 손흥민의 첫 시즌을 그냥 통째로 버렸다고 할 정도로 적응기를 좀 거쳤는데, 베르너는 뭐야 이거? 지난 한 3시즌 정도 계속 뛰었던 선수처럼 빠르게 팀에 녹아들어서 페널티도 지금 담당하고 있고 계속해서 기회를 만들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이게 얼마나 힘든 거냐면 하베르츠 보세요.
역대급 이적료를 자랑했던.
그렇죠. 하베르츠 보면 뭐 부상도 있었다고 하지만 적응을 굉장히 애를 먹고 있어요.
네.
근데 베르너는 지금 기존의 마운트 아브라함과 전혀 거리낌 없이 지금 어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르너는 지난 시즌인가요? 챔피언스리그 16강에서 라이프치히 공격수로 토트넘을 상대했었죠. 그때 손흥민이 팔꿈치 부상으로 빠졌었는데 베르너가 1차전 원정 경기에서 페널티로 결승골을 넣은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기억나네요.
네, 네,
일단 자주 부딪혀하던 선수는 이제 풀백 자원이 될 텐데, 올 시즌 램파드 감독 상대 맞춤으로 측면 수비에서 번갈아 기용하는데, 수비적인 팀을 만나면 제임스 쓰고요.
네. 음, 음,
공격적인 팀을 상대할 때 아스필리쿠에타 쓰는데, 가장 최근 리그에서 만난 강적 맨유전에서 아예 3백을 써서 오른쪽 센터백으로 아스필리쿠에타 세우고 윙백에 제임스를 동시에 기용한 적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두 겹,
네, 손흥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제임스가 좀 더 편할 수 있고, 아무래도 오버래핑 자주 나서면 뒷공간 열리고요.
음, 음,
제임스가 나선다면 오히려 뭐 올라가면은 손흥민 또 묻어서 내려가는 수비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리에 또는 레길론 앞에서 같이 수비해주다가 상황을 봐서 공격하는 거, 이 전형적인 패턴인데, 힘들어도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하느냐, 뭐 최전방에 박아두고 뭐 역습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무리뉴 축구는 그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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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쳇바퀴처럼 다 돌아가야 되고, 지난 맨시티전에서 잘 드러났죠.
음.
그런 특징 때문에 아무리 뭐 이 선수 케인도 수비하는데 뭐 손흥민도 해야죠.
네. <laughs> 지난 경기에서 태클 3개 아주 인상적인 경고까지 받았죠, 케인이.
예, 예. 네. 맞아요. 네.
케인이 뛰는데 물론 손흥민 형이지만 케인이 뛰면 손흥민도 뛰어야 됩니다.
맞아요.
그게 토트넘 분위기고, 아무래도 손흥민과 첼시의 안토니오 뤼디거가 만약에 뤼디거가 나온다면 카메라에 굉장히 많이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최근 맞대결에서 뤼디거의 복부를 키킹했다는 예, 그런 판정으로 퇴장을 당한 기억이 있잖아요.
맞아요. 예. 굉장히 억울했던 장면 생각나죠.
그렇죠.
예.
그날 이후로 손흥민이 뭐 부상도 있었고 결장도 해서 이날 처음으로 다시 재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뤼디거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떠날 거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결국은 못 떠나고 남았죠.
맞아요. 토트넘으로 온다는 소문이 많았었습니다.
그렇죠. 토트넘도 있었고 뭐 AS 로마도 있었는데 결국은 남았고 기회를 엿보다가 티아고 실바가 한 경기 뛰고 한 경기 쉬고 이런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 보니까 뤼디거가 아주 좋은 백업으로 활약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뉴캐슬전에도 출전을 했었고, 근데 티아고 실바가 일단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뤼디거가 나올지 티아고 실바가 나올지 모르지만
아, 실바가 뭐 몸이 좋으면 무조건 무조건이죠.
무조건 <laughs> 실바죠.
아, 너무 잘해요.
네, 그렇게 되면은 뤼디거랑 그 경기장 제외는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아마 벤치 앉더라도 손흥민과 번갈아 비춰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저는 티아고 실바가 나왔으면 좋겠는 게 제 기억으로는 손흥민이랑 티아고 실바가 한 적이 없어요. 예, 작년 11월에 브라질 대표랑 뛸 때 티아고 실바도 명단에 있었는데 경기 안 뛰었더라고요. 손흥민은 나왔고. 예, 그리고 토트넘에 와서도 그 파리 생제르맹이랑 그 챔피언스 리그에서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티아고 실바가 지금 비록 한국 나이로 37이나 됐고 이제 베테랑 축에 속하지만 그리고 월크 실력이 지녔잖아요.
예.
그러니까 손흥민이 만약에 거기까지 털어버리면 진짜 예,
그렇지. 그리고 뭐 스피드도 확실히 떨어져 있으니까.
그렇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는 만큼 실바 맨디 그 두 겹을 예, 한번 좀 뚫어봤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맨디가 대박이야.
네.
네, 자, 이번 주 저희가 한번 첼시전 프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네.
손흥민 선수 진짜 좋았던 그 다비드 루이스와 조르지뉴를 작살냈던 그 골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오른쪽 측면을 따라서 달리는 <laughs> 첼시.
예, 노란색 첼시를 박살냈던, 예, 그 골에 좋은 기억도 있거든요.
네.
손흥민 선수 어쨌든 맨시티전에서 골 넣으면서 한번 불붙으면 뭐 계속 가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첼시전에서도 멋진 골로 팀의 1위를 계속해서 견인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맨유 넣고, 뭐 맨시티 넣고, 뭐 첼시 어렵지 않잖아요. 이게 무슨 게임하는 것 같긴 한데, 부디 유로파리그에서도 부상 없이 그 경기를 마쳐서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